부산 경남의 7경주가 시작됐습니다. 혼합 4등급 암말들의 1200m 단거리 승부입니다. 4번 알파토르는 출발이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바깥쪽 8번 언브레이크가 빠른 출발, 안쪽에서는 1번 굿삭스와 2번 BK파워, 5번 드로모스 세 마리가 치고 나면서 안쪽에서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섰습니다. 1번 굿삭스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잡습니다. 2위는 2번 BK파워, 바깥쪽 5번 드로모스와 8번 언브레이크가 4위로 1, 2, 5, 8 네 마리가 반마신차의 접전입니다. 그 안쪽으로 6번 굿탱크가 5위, 4번 알파토르는 이제 6위권으로 선두권 가담에 나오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굿삭스와 2번 BK파워, 바깥쪽 8번 언브레이크 세 마리 앞선 상황, 안쪽에서는 4번 알파토르가 이제 3위권, 4위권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직선주로 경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 굿삭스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8번 언브레이크, 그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6번 굿탱크입니다. 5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는 6번 굿탱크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서투로 부상했습니다. 바깥쪽 1번 굿삭스와 8번 언브레이크, 6번, 1번, 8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가는 6번 굿탱크입니다. 2위 싸움에서 1번 굿삭스와 8번 언브레이크 두 마리의 팽팽한 2위 접전, 6번 굿탱크를 앞세고 1번, 8번입니다. 6번, 1번, 8번. 6번 굿탱크가 종반의 격차 여유있게 벌리면서 6번 굿탱크를 앞세우고 1번 굿삭스와 8번 언브레이크가 2위 접전을 벌이면서 6번, 1번, 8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주파기록 1분 13초 3이었습니다. 1200m.